어프로치 저도 어려워요. 저도 어떻게 극복했는지, 제 회원분들도 어떻게 극복시켰는지 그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Trend Innovation, TINO5.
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매트에다 두고 연습을 하다가요. 조금 이제 감이 좋아지면은 약간 이렇게 맨바닥 같은 데 있죠. 땅바닥 같은데 여기 이렇게 푹신푹신한 곳이나 한국 잔디에서는 웨지샷을 잘하는데 양잔디만 가면은 웨지 다 뒷땅 치고 탑핑 치고 막 이런다 하시는 분들은 컨택이 정확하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하는데 자꾸 내가 뒷땅이 나고 바닥에 찍히는 느낌이 난다 하시면은 오른손 한 손으로 바닥에서 웨지샷을 해보세요. 이렇게 손목을 펴면서 약간 이렇게 걷어 올리시는 분들은 계속 이 바닥에서 뒷땅을 칠 거거든요. 그래서 내 오른손목을 최대한 고리로 걸고 이렇게 유지해서 간다는 생각으로 오른손은 항상 이렇게 받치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 한 손으로 연습하면은 그 오른손의 감각도 좋아지고 생각보다 내가 어프로치 할 때 악력을 좀 단단하게 쥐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런 또 생각이 들어요. 왼손만 꽉 쥐고 오른손은 살살 쥐시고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두 손 다 이제 잘 쥐어야 되고 이 바닥을 치는 거는 내 왼손으로 친다 생각하시면 더 좋아요. 그래야지 더 이 바운스로 바닥을 빵빵 내려칠 수 있고, 여기서 오른손으로 바닥을 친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손목을 쓰게 되거든요. 아무래도 그대로 내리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오른손은 약간 받쳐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내 몸 회전과 함께 왼손으로 바닥을 친다고 생각하면은 이 왼손과 팔과 클럽이 다 함께 이렇게 내려칠 수 있어요. 바닥으로. 플롭샷이나 로브샷 같은 거 할 때는 이제 손목을 좀 사용을 해야 되는데 칩샷이나 러닝 어프로치 이런 거를 필드에서 더 많이 쓰거든요. 근데 그런 스윙을 할 때에는 이제 손목의 사용보다는 상체 회전이 이렇게 중요한데 대부분 이렇게 몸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 치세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미리 뭔가 공을 내가 잘 잔디에서 걷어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. 걷어 올리려고 이렇게 몸도 같이 뒤로 누울 때도 있고요. 걷어 올리다가 땅이 먼저 맞으면 이제 뒷땅이고, 걷어 올리다가 땅이 안 맞고 이제 바로 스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그냥 날로 이렇게 공을 때리면서 탑핑도 나고, 몸 회전을 못 쓰고 손목으로 치시는 분들은 대부분 탑핑 뒷땅 다 나시고 이렇게 손목을 먼저 감기면서 왼쪽으로 가는 볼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. 풀스윙 하는 손목 쓰듯이 손목을 돌리시는 분들도 있고, 이거 절대 아니고요. 이렇게 끝나야 됩니다.
약간 요렇게. 그 왼팔이 살짝 chickening 된다? 그런 느낌이에요. 공 맞고 나서 그립이 헤드보다 조금 먼저 이렇게 왼쪽 내 바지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대부분 그립은 가만히 있고 헤드가 먼저 빠져나가면 이렇게 손목이 닫히고 요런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. 처음에는 웨지샷을 이렇게 좀 깎듯이 이렇게 깎아쳐보자 깎아쳐보자 이렇게 과하게 연습해 주시다가 좀 많이 깎여 맞으면 이제 그때부터 조금은 그 과한 거를 살짝 좀 잡아두고 몸 돌면서 쳐보면은 자연스럽게 깎이는 느낌도 들 수가 있어요. 손목도 안 쓰고. 연습할 때 이것도 되게 좋아요. 몸을 이렇게 감싸주고 이 상태에서 요 묶인 거 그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. 방향성도 훨씬 좋고요. 클럽 페이스가 열고 닫힘이 이제 좀 줄어들고, 그리고 손목 사용을 안 하고 몸 회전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항상 떨어지는 곳에만 헤드가 떨어져요. 왼손하고 이 바운스로 여기 넓은 솔 부분 이걸로 바닥을 탕 치면서 이제 공이 나가는 거다라고 설명을 해드리지만 사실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몸 회전하고 바운스로 바닥을 치는 그 타이밍 연습이 되게 필요해요. 제 몸 회전하고 바닥 치는 타이밍을 아니까 계속 여기를 이제 똑같이 치거든요. 바닥을 먼저 칠 수도 있고 바닥을 안 치면서 몸이 돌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해줘야 돼요. 두 가지가 타이밍이 딱딱 들어맞게. 내가 너무 팔을 막 이렇게 이렇게 따로 쓴다 하시는 분들은 얘로 이렇게 약간 묶어놓고 팔을 좀 이제 몸에다가 약간 조인 느낌으로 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회전을 하게 시켜드려요. 그러니까 너무 회전을 안 하는 분들은 요 몸이 돌아가면서 내가 공을 치는 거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생기면은 몸을 돌리면서 왼손으로 이렇게 바닥을 쳐볼 수 있게 해요. 이렇게. 처음에는 바닥 치는 것만 알려드리면은 사실 몸 안 돌리고 바닥만 치고 계세요. 이렇게. 드린 연습량이나 뭐 구력에 비해서 좀 더 정확하게 샷을 하고 싶으시면은 몸으로 꼭 회전을 하면서 치시는 게 더 좋아요. 퍼팅도 마찬가지.
저거 되게 좋은 거네요. 저 어디서 나셨어요?
네네. 이거 그냥 <laughs> 그 화장품 파는 데 있잖아요. 올리브영. <laughs> 백스윙 때 뭐 꼬임이 부족한 사람들? 이 딱 왼쪽 다리는 발은 딱 밟아놓고 백스윙을 이렇게 코킹을 해야 되는 뭐 요런 연습에도 쓰고요.
오.
이렇게 하면은 내가 만약에 팔로우 때 오른발 여기 앞에 끝에 힘을 못 주고 그냥 이렇게 흐지부지 따라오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고, 저도 어렸을 때 되게 많이 했어요.
바닥을 긁거나 때려쳐야 되잖아요.
아, 네네네.
그러다 보면 엘보나라든지.
일단 엘보가 오는 그 과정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힘을 너무 많이 썼을 때 100%의 힘을 사용하면은 그 100%를 다 이렇게 나눠서 써야 되잖아요. 근데 내가 오른 손목으로만 한 80%를 써요. 그러면은 이제 무리가 가고 필드 나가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바닥을 계속 찍는다 하면은 더 충격이 많이 가해지고, 제가 알려드린 바닥 치는 방법은 이 넓은 솔로 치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 엘보가 오시는 분들은 이 날로 도끼로 내려 찍듯이 이렇게 박듯이 치시는 분들이 바닥을 빵 치고 이렇게 왼팔이나 오른쪽 손목에 조금 무리가 올 때가 있거든요. 몸이 회전하면서 치면은 이렇게 힘이 여기에만 쏠리지 않고 이렇게 쭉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저항이 없어요, 몸에. 근데 이제 몸을 안 쓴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은 이제 아픈 거죠. 갈비뼈도 나갈 수 있는데. <laughs> 웨지를 포함한 모든 스윙을 이제 하다가.
네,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고맙습니다.
Premium Golf, TINO5.